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네, 앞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앞에 보시면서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제목을 보여주세요. 네, 한 장 더 넘기시면, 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구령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를 담은 구세군의 길. 네, 예수를 닮은이 아니고 예수를 담음. 네, 예수를 우리 마음에 담은 구세군의 길, 구세군인의 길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어디서 정했을까요? 아시는 분 계실까요, 혹시? <laughs> 이 말씀을 뭘 보고 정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네. 오늘 찬양 가운데 정했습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 가운데 우리가 정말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네, 찬양의 제목, 삶으로 살아내리라. 그 가사가 너무 좋아서 그 가사로 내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말씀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우리 마음속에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마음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의 마음속에, 나의 마음에, 그리고 나의 삶에 예수를 담는다는 것. 예수를 마음에, 우리의 삶에 담는다는 것. 마음속에 예수를 담는다는 것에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런 가사가 나오죠. 나의 마음속에 예수를 담고 나의 모든 삶 또 예수를 담고, 이렇게 가사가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문경 영문의 우리 군우님들 마음속에는 지금 누구를 마음속에 담고 계시나요? 아멘! 와, 역시 우리 오말령 부교님 항상 저한테 큰 은혜가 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담고 살아가면 너무너무 좋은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게 너무 많잖아요. 그죠? 어떤 분들은 자녀를 마음속에 품고 살아갑니다. 항상. 그리고 어떤 분은 삶의 무게를 가지고 마음속에 담고 살아갑니다. 힘들고 어렵죠. 그리고 어떤 분은 오래된 상처, 그래도 오래된 아픔을 마음속에 담고 살아갑니다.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지 못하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과연 진정으로 예수를 담고 있는가? 예수를 마음속에 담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예수를 담는다는 것은, 예수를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가슴에 담는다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닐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분의 성품을 내 기준으로 삼아서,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그대로 재구성하고 그분에게 맞춰서 삶을 따라가는 것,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그분 중심으로 마음을 다 재편성해서 재구성해서 그분을 중심으로 따라가는 그런 삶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삶을 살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 보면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인에 대해서, 여인의 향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은요, 마리아라는 분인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해서 아주 아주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발 앞에 그 향유를 깨뜨려서 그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시는, 닦은 아주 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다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 비싼 것을 낭비하느냐? 왜 그렇게 비싼 것을 그렇게 허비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향유가 우리가 보면, 지금 보면 우스울 줄 몰라도 그 당시에 보면, 그 당시의 돈으로 지금의 돈으로 환산하면 5천만 원이 넘는 그런 향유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에 향한 사랑, 예수님을 너무너무 마음에 사랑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한 그 헌신 때문에 자신의 예수님께 드리는 그 마음을 멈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녀의 마음속에는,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으로 가득가득 찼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싸다고 너무너무 귀하다고 얘기하는 그 향유조차도 예수님을 위해서 발 앞에 깨뜨려서 모든 것을 예수님께 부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오늘이라는 이 여정을 지나가면서 여러 가지 갈래길을 만납니다. 여러 가지 고민의 길을 만나죠. 그때마다 우리가 고민하기를 원해요. 그때마다 우리가 생각하기를 원해요. 만약에 예수님이시라면, 만약에 내 안에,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담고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가슴에 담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할까요? 그런 사람은요, 제가 분명 장담하는데 말투가 바뀔 것 같아요. 그리고 표정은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삶의 방향에 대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던 그런 사람이 마음의 계획이 바뀌어서 예수님을 향해서 삶의 변화가 되어서 예수께서 원하시는 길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요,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가 어떤 정말 마음이 신실하신 사람, 예수로 가득 찬 사람 우리가 만나면 우리가 몇 마디 말 안 해봐도 아, 이 사람은 정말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구나, 이게 딱 느껴지는 분이 계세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삶들이 그렇게 그렇게 아름답게 남들이 볼 때도 이렇게 아름다운 변화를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바꿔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를 섬기며 사람들을 섬기며 그렇게 낮아져 이 땅을 살아가리라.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그렇게 낮아져 이 땅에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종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섬김을 생각할 때에 얼마나 그 섬김이 위대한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요, 우리가 섬김을 받기보다 섬기는 삶이 정말로 진짜 영광된 길이라는 것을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죠? 너희가 이렇게 섬겼으면 좋겠어. 너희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했으면 좋겠어. 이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발을 씻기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면요, 이 발을 씻기는 이 일은 누가 했냐 하면 종들 중에서도 가장 천한 종, 종들 중에서도 가장 서열이 낮은 종이 주인이 들어오거나 어떤 손님이 들어왔을 때 그 이스라엘 지역은 어떻습니까? 광야고 사막 지역이지 않겠습니까? 그 모래와 그 흙들을 얼마나 많이 밟았겠어요. 그런 흙 묻은 발을, 모래가 묻어있는 발을 이렇게 물에 씻겨서 이렇게 닦아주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에요. 그냥. 근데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차시고 이렇게 무릎을 굽혀서 앉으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줬다는 것이죠. 그 당시에서는 스승이, 랍비가 할 수 있는 그런 상상을 초월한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3장 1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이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군우님들, 우리가 영문에서, 그리고 우리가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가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렇게 섬김을 실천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낮고 낮아져서 서로 섬겨주는 이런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필요한 그런 모습인데, 이것이 바로 예수를 담은 복음의 삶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한마디 말을 더 붙일 수가 있어요. 섬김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우리가 실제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섬김이 완성될 수 없잖아요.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 몸으로 우리가 정말로 실천하면서 이렇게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사 중에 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주님을 사랑하리라. 그죠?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어요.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나라가 잘 살면 잘 살수록, 지금 유럽을 보세요. 미국을 보세요. 잘 살면 잘 살수록 예수님을 믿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그런 형국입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나라가 점점 더 잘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보다 더 잘 산대요. 이런 상황 속에 있는데 그런 무슨 얘기냐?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세상 사람들에게 얘기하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우습게 봅니다. 이상하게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우리 이웃들에게 얘기하면 이 신앙에 관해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고 가볍게 보는 경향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우리가 잘 얘기하다가도 주변 분들하고 얘기하다가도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나오면 그 사람들은 조금 색깔 안경을 끼고 우리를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이요. 옛날에 다니엘이요. 하루에 3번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3번 기도하시는 분 계세요? 시간을 정해서 있기를 원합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제가 2번을 기도하려고 하거든요. 새벽 기도 때 이강훈 부교님하고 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점심쯤에 나와서 제가 또 기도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시간 맞춰서 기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해보니까. 근데 이 다니엘은 항상 3번을 하나님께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기도했던 그런 위대한 그런 신앙의 선배였습니다. 왕이 조서를 내렸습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섬기지 마, 기도하지 마. 왕의 명을 찍어서, 왕의 도장을 찍어서 조서를 전 세계, 전국에 내렸습니다. 그 큰 나라에. 그리고 만약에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 넣을 거라고. 굶주린 사자굴에 던져 넣을 거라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모든 일들을 반포해 버렸죠. 그러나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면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요, 다니엘의 삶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변하지 않고 계속 계속해서 그 마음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세상 속에서 눈치 보지 않고 세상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겠다고 주님을 섬기겠노라 하는 그런 큰 믿음이 다니엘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다니엘처럼 세상 가운데 우리가 눈치 보지 않고 오직 주님을 향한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아가 이런 고민을 하거든요. 학교에서 아빠 교회 오란 얘기만 하면 애들이 나를 좀 이상하게 봐, 나를 좀 멀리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도 그래서 주아의 마음속에 조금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감사한 거는 우리 주아가 친구에게 예수님 믿어봐, 우리 교회 같이 가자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아 마음을 붙들어주고 있는구나 그렇게 느끼면서 또 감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아한테 가르쳐주는 것을 주아야 괜찮아, 항상 그래. 아빠가 어른이 돼서도 어른들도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해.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해. 우리가 계속 계속 힘들고 외로운 친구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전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이것이 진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것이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구세 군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모습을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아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냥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명을 다해서 복음 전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노래 한 구절 불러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나가 주를 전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이렇게 얘기하죠. 사랑하는 우리 구두님들, 우리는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 진정 소원이에요. 제 평생 소원이에요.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 모두가 우리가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우리 구세군인들, 우리 사랑하는 문경영문, 특별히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친절한 말 한마디, 우리가 힘들어하는 이웃들에게 기도해주고, 그리고 특별히 손잡아주고, 그죠? 그리고 안아줄 수 있으면 또 안아주고, 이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갈 때에 그분이 영혼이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의 헌신을 또 기억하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요즘에 우리 이강훈 부교님하고 새벽마다 이렇게 말씀을 보는데 볼 때마다 막 마음이 너무 뜨거워서 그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내는데 너무너무 은혜롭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말씀을 보면 맨날 맨날 두드려 맞아요. 몸이 성한 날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보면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고 매맞아서 막 굶는 것도 막 여러 번이고요. 그리고 또 심지어는 복음을 전하려고 배를 타다가 배가 막 파손돼서 막 죽기까지 하는 이런 일들을 사도 바울이 경험합니다. 이게 뭐 좋은 일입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위협까지. 돌에도 맞아요, 심지어는. 기절도 하고 막 그래요. 죽었는 줄 알고 막 사람들이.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로마서 1장 16절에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진짜 사람이 어떻게 막 진짜 막 죽을 것처럼 매를 맞고 사람들에게 죽을 만큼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고생을 하고 진짜 죽을 뻔도 몇 번 넘기고 나서 하는 사람 얘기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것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고백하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의 생명이 마지막 호흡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우리가 전하기를 원해요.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그리고 우리 이웃들에게, 그리고 우리 직장의 동료들에게, 그리고 때때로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 구세군인의 길이 아닐까, 우리 구세군인의 삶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내 몸같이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가사에 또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 내 몸같이 사랑하고 섬기며 그들을 도우며 살리. 여기까지. 이 말씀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 내 몸같이 사랑하고 섬기며 그들을 도우며 살리. 이게 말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말인데요. 한번 살아보십시오. 살아본 사람 알잖아요. 이게 참으로 너무나도 깊고 무거운 그런 우리의 고백이 되지 않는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지금 이 시기는 쉽게 미워하고, 사람을 쉽게 미워하고 쉽게 외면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근데 우리 구세군이 이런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 가사는 정말 구세군에 잘 맞는 가사 같아요. 세상의 모든 사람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기며 그들을 도우고 살리. 이거 우리 구세군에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옛날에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제가 알기로는 여리고로 가다가 여리고로 가는 길 중에서 강도를 만나서 피를 흘리며 길에 쓰러졌습니다. 강도를 만나서 있는 거 다 뺏기고 많이 맞고 그래서 기진맥진한 그런 상처를 입은 그런 상황이었겠죠. 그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던 제사장도 이 강도 맞은 이웃을 보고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레위인도, 다른 일도 하지 않고 교회 일만 섬기는 레위인도 그것을 보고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람들이 강아지 개 취급하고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인이 와서 그 사람을 가까이 가서 그 사람을 살펴보고 어루만져주고 그 사람의 상처를 싸매고 심지어는 자기 돈을 들여서 그 사람을 이고 가서 그 사람을 데리고 가서 숙소에까지 가서 숙소를 자기 돈으로 마련해주고 그리고 이 사람을 잘 치료해 주세요. 내가 다시 오는 길에 만약에 돈이 더 든다면 내가 충분히 돈을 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이웃을 치료해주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10장의 말씀이 잘 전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사장도 그리고 레위인도 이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인이 진짜 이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세군의 문경영문, 우리 군우님들, 우리가 이런 사람 되기 원합니다. 이런 사마리아인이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진정으로 이웃을 향한 사랑이 우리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우리 영문이 영문다워지고 구세군이 구세군답게 되는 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운 가족들부터 가장 어려운 이웃들까지 내 몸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그리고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군대 구세군이여 일어나라. 하나님 군대 구세군 일어나라. 그 다음 가사가요. 예수 그리스도 증인되어 삶으로 살아내리라. 아멘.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구세군은 하나님의 군대이지 않습니까? 군대는요, 그냥 군대가 아니에요. 군대는 싸우는 조직입니다. 악과 싸워서 이기는 조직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세상에 보이는 사람들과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영혼을 살리는 싸움, 그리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싸움인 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구세군의 창시자 윌리엄 부스 잘 아시죠? 윌리엄 부스가 구세군기를 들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가 나와 함께 하겠는가? 나는 온 마음과 영혼과 육체와 삶을 다해서 세상에 그분의 자비를 전하는 행진에 동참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그 당시에 구세군을 따르고 예수님을 따르고 구세군과 함께하기 원했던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으로, 스스로에게 하는 질문으로 가슴에 불을 지폈어요. 하나님의 군대가 일어났습니다. 어디서 일어난 줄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 구세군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일어났습니다. 그곳은요, 동부 런던의 빈민가에서 일어났어요. 이 동부 런던이라는 곳이 그 당시에 영국에서 제일 빈약하고 제일 못 살고 제일 더럽고 제일 추악한 곳이 동부 런던이었대요. 그 중에서도 빈민가에서 버려진 사람들이 의기투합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일어나 봅시다 하고 일어선 게 구세군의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 잘 사는 교회, 큰 교회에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작은 구세군 문경영문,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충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어설 때 하나님께서 큰 교회, 큰 영문에 일어설 때보다 더 크게 역사하실 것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이 바로 우리의 구세군의 혈화기를 다시 들고 세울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군대로, 성령의 군대로, 하나님의 군대로 다시 일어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힘을 다해서 의기투합해서 우리가 말씀 앞에 다시 일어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요, 주님 닮기를 소원하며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고백하기 원합니다. 이거는요, 제가 알기로는 찬송가 691장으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잠깐만 찾아보겠습니다. 몇 장인지 잘 기억이 안 나서. 맞네요. 찬송가, 우리 구세군 찬송가 691장의 찬양입니다. 찬송입니다. 주님 닮기를 나 소원합니다. 날 도와주시는 성령이여. 우리 같이 해볼까요? 주님 닮기를, 주님 닮기를 나 소원합니다. 날 도와주시는, 날 도와주시는 성령이여, 성령이여, 아멘! 우리가 함께 부르는 이 찬양이 저에게 너무나도 깊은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어때요? 예수님을 닮고 싶지만 우리가 너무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너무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야 돼요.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죠? 예수님 나는 몰라요. 예수님의 수제자로 불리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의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눈앞에서 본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몰라요 했던 베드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찾아오셔서 예수님께서 사랑해 주셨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고 나신 후에 오순절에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난 후에 성령을 받은 후에 베드로가 사람이 변해요. 베드로가 도망치고 숨었던 베드로가 사람들 군중 속에 섞여서 예수님이 처형당하는 그 모습을 지켜봤던 베드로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성령을 받은 이후에 놀라운 이런 역사가 벌어집니다. 성령님께서는요, 우리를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바꾸시는 분이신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 부끄러워요. 세상 가운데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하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이게 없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도 성령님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닮기 원합니다. 연약한 제 마음이 오셔서 우리가 자랑스럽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주님의 일꾼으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우리의 나의 말투, 그리고 나의 표정, 그리고 나의 태도, 그리고 나의 일상 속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닮고 살게 해 주십시오라는 그 마음의 고백이 이 찬양같이 우리 마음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문경영문의 우리 군우님들, 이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담고, 그리고 주를 섬기며, 그리고 사람들을 섬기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의 생명을 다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군대 구세군으로, 구세군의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보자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고요.
우리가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라도 우리 삶이 변화되어서 우리 예수 안에서 우리가 충만한 그런 삶으로, 예수로 충만한 삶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내고, 우리가 삶으로 우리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우리의 삶으로 주님의 사랑을 보여드리리라 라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구세군의 문경영문, 우리 사랑하는 군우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한 삶들, 우리의 연약한 삶들, 주님 잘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담고, 그리고 주님을 섬기며 사람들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생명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서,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군대 구세 군인으로서 우리가 삶으로 복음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를 붙드시고 은혜 가운데 세워줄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오늘의 삶이 우리 예수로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오늘의 연약한 삶이 예수님의 은혜로 놀라운 삶으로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